시사매거진 제주 금요일과 토요일 이 시간은 교계 현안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자, 시사매거진 제주 금요일과 토요일 이 시간은 교계 현안을 다루고 있습니다. 자, 매주 금요일 이 시간은 기후위기, 여러 환경 문제들을 기독교적인 가치관으로 바라보고 또 실천 가능한 노력들을 얘기해보는 지구 돌봄 프로젝트 코너로 함께하는데요. 자, 오늘도 기독교환경교육센터 살림의 지도위원을 맡고 있는 이인미 박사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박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 주간 잘 지내셨죠?
잘 지냈습니다.
네. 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우리 크리스천들이 지구를 잘 관리해야 하는 것에 대한 얘기 나눠보죠.
음, 네.
네. 지금 이제 환경과 관련한 이제 성경 구절을 얘기하자면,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여라, 땅을 정복하여라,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 위에서 살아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려라. 이 성경 말씀이 유명하잖아요.
네, 유명하죠.
이 말씀을 좀 어떻게 해석하실지도 궁금해요.
네. 정복하라, 다스리라 그런 단어들이 여기 나오는데요. 히브리 단어는 하나의 단어에 여러 가지 뜻이 들어있다고 아마 교회에서 설교 때 좀 들으셨을 거예요. 그 정복하다, 다스리다라는 히브리 단어에는 관리하다라는 의미가 들어있어요.
네.
이 관리하다라는 것은 관리, 청지기 그 말도 들어보셨을 거예요.
네.
그래서 하나님께서 정복하라, 다스리라 하신 말씀은 사실은 관리하라는 말씀이다.
음.
그래서 환경 문제를 심각하게 걱정하고 관심이 깊은 신학자들께서는 창조 세계를 정복하고 다스리라는 것은 관리하라는 뜻이다.
음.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저는 정복하다, 다스리다 그 말 뜻을 그대로 그냥 생각해도 이 말씀의 메시지를 새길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네. 그래요.
그럴 때 정복하다, 다스리다라는 단어를 파괴하다라는 단어와 얼마만큼 가깝고 먼지 한번 좀 생각해보면 어떨까 싶어요.
그래요. 그러니까 정복하다, 다스리다. 이거는 이제 파괴하다와는 의미 자체적으로 들었을 때도 다르잖아요.
다르죠. 완전히 다른데, 그런데 우리가 행동할 때 정복하다, 다스리다라는 의미를 파괴하다의 행동과 비슷하게 하는 경우를 찾아볼 수 있어요.
음.
우선 그냥 역사적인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1933년부터 1945년까지 독일을 다스린 사람이 히틀러예요. 기억하실 거예요.
네.
근데 히틀러가 2차 대전이 끝날 때쯤 독일이 질 것 같을 때 부하들에게 내린 명령이 있어요. 국가의 중요 기관 시설, 도로, 건물 등을 파괴해버리라는 명령이었어요.
네.
그걸 보고 사회심리학자 에리히 프롬이라는 분이 계시는데 이분이 그 히틀러의 행동을 어떻게 해석했느냐면 자기가 하루 종일 갖고 놀던 모래성을 나중에 다른 애들이 갖고 놀까봐 저녁 때 자기 집에 가기 전에 그거를 다 허물어버리는 어린이.
너무 절묘한 표현인데요.
<laughs> 그러니까 뒷일을 생각지 않고 자기 혼자 다 사용하는 것, 그것이 파괴하는 행동이거든요.
네.
그러면 우리가 지구를 정복하고 다스린다 할 때 뒷일을 생각하면서 하고 있는가? 우리 아이들에게 어떤 지구를 물려줄 생각을 하고 있는가? 그렇다면 우리는 정복하고 있거나 다스리고 있는 게 아니라 파괴하고 있는 건 혹시 아닌가 생각해 볼 수 있겠죠.
그래요. 자, 우리 하나님께서 주신 이 창조 세계. 자, 그렇다면 인간이 잘 다스린다는 건 어떻게 행동하는 걸까요?
방금 전에 이야기한 것처럼 파괴하지 말아야 하는 겁니다.
네.
다스린다는 것은 내가 다스리는 대상에 번영하는 것을 소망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땅을 파괴하면 하나님께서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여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 말씀을 지킬 수가 없어요. 땅이 건강하지 않으면 인간이 거기서 어떻게 건강하게 살 수 있을까?
네.
SF 영화 보면 땅이 황폐해요. 막 먼지가 막 날아다니고 그 공기도 굉장히 탁하죠.
네.
그런 땅이 곧 온다는 이야기인데 SF 영화가 뭐 예언자는 아니지만 우리가 그런 미래를 지금 살고 있죠.
네.
미세먼지 같은 거 보면.
맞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우리가 제대로 다스릴 수 있을까? 우리는 파괴하고 있는 것이 아닐까?
자, 지금 이제 말씀하신 대로 요즘 나온 SF 영화들 보면 이제 미래의 지구를 표현할 때 정말 살 수 없을 만큼 오염된 그런 지구를 표현하면서 이제 다른 행성에서 옮겨서 살아야 되는 이런 모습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네.
심지어. <laughs>
정말 절망적인 모습인데, 근데 정말 안타깝게 지구는 황폐해지고 피폐해지는 중이잖아요.
네.
이 파괴되는 지구를 이 인간들이 어떻게 막을 수 있을까? 뭐라고 생각하세요?
아, 네, 어떻게든 막아야 되고요. 저는 반드시 막아야 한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싶은데요.
네.
기독교인이라면 더욱더 반드시 막아야 한다, 그런 생각을 했으면 좋겠어요.
네.
왜 그러냐면 기독교인들은 성경을 읽고 성경에 나오는 하나님 말씀 뜻을 따라서 살겠다고 결단한 사람들이니까.
네.
그래서 제가 지난 시간에도 잠시 얘기했지만 창세기에 창조신학, 창조신앙이 많이 들어있다 말씀드렸는데 오늘은 그 홍수 심판이 있고 나서 무지개를 보여주시기 직전에 하나님께서 구원 계약을 선포하셨는데 그때 하신 말씀을 제가 한번 들려드릴게요.
네. 네.
창세기 9장에 나오는 말씀인데요. 내가 내 언약을 너희와 너희 후손과 너희와 함께한 모든 생물 곧 너희와 함께한 새와 가축과 땅의 모든 생물에게 세우리니 방주에서 나온 모든 것 곧 땅의 모든 짐승에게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구원 계약은 인간하고만 계약을 맺으신 게 아닌 거예요.
네.
새, 가축 등 인간과 함께 방주에서 살다가 지금 막 나온 생물 집단들 하나하나를 다 부르셨어요. 계약의 당사자로 부르셨거든요.
네.
그러니까 인간은 그 친구들이랑 같은 입장이죠. 뭐 인간 혼자 계약 당사자다 이렇게 자부하기보다는 다른 친구들이랑 같은 집단 중에 하나, 그리고 그 동식물 집단과 공동 운명체, 그리고 그 집단들 중에서 누가 하나 살짝 잘못하면 단체로 책임을 져야 하는 상황이 오겠다.
네. 음. 음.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좋겠어요.
네.
그러면 반드시 지구가 피폐해지는 것을 막아야 한다.
음.
그거는 뭐 당연한 결론이겠죠.
그렇군요. 인간과 동식물 집단은 하나의 공동 운명체다.
네.
자, 그러니까 인류가 지구 환경 창조 세계를 보존하기 위해서 다른 계약 당사자 그룹들과 이렇게 함께 해야 된다, 협력해야 된다. 이렇게 들리네요.
그렇죠. 맞습니다. 협력해야죠. 그래서 사실상 인간이 악을 저질렀을 때 다른 동식물들은 잘못한 것도 없이 노아의 홍수를 맞이하기도 했었어요.
네.
우리 옛날 학창 시절에 뭐 단체 기합, 누구 한 명 잘못하면 학급이 다 같이 단체 기합 받는 것처럼 동식물들이 사실 그런 경험을 하게 된 거죠.
네. 음.
그랬을 때 하나님은 지금도 그 계약 당사자들 중에서 누군가가 잘못해서 하나님 마음에 안 드는 경우가 지금도 사실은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안 그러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래요. 음.
왜냐하면 그때 약속하셨으니까 내가 다시는 홍수로 너희들을 심판하지 않겠다. 그래서 아마 안 하고 계실 것 같은데 제가 하나님은 아니니까 잘 모르나. 그런데 우리 계약 당사자들 중에서 지금 구원 계약을 제대로 잘 지키고 있지 않은 집단을 좀 골라보면 아마도 인간이 가장 <laughs> 문제의 집단일 것 같아요.
음. 그래요.
인간이 계속해서 이 모양으로 살아가면 하나님은 나 혼자서 이 계약을 왜 지켜야 되지?
음.
그런 생각하시지 않을까요?
그래요.
걱정스러워요.
그 말씀에 굉장히 공감을 하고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어떤 행동해야 할까요?
여러 가지 행동은 자세하게 하나하나 분야별로 있겠지만 그냥 성경에서 말씀하신 아주 그냥 기본적이고 근본적인 것만 이야기하자면 성경에서 그 창세기 9장에 또 나오는 말씀인데 하나님께서 다른 생명의 피를 찾을 거다.
네.
그 피를 흘리게 한 사람에게 책임을 물을 거다. 이런 말씀을 하셨거든요.
네.
그러면 인간이 다른 생명의 피를 불필요하게 많이 흘렸다면 그거 우리가 책임을 져야겠죠. 그런데 피 흘리면서 어떤 생명이 죽어갔어요. 인간 때문에.
네.
그러면 그 인간을 인간은 부활시킬 수는 없어요. 그 인간이든 생물이든. 우리는 부활시킬 능력은 없고 다시 살려낼 수는 없죠.
네.
그러면 할 수 있는 것은 더 죽어가는 생명이 없게끔. 그거는 할 수 있겠죠.
그렇네요.
그러니까 멸종하는 생물이 있다면 멸종하지 않게끔 지금이라도 방법을 취해야죠.
그렇네요. 자, 우리가 이 책임에 대해서 우리가 좀 무겁게 받아들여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자, 오늘 지구 돌봄 프로젝트 오늘 두 번째 시간 여기까지 말씀을 듣고요.
네.
다음 주 금요일에 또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기독교환경교육센터 살림의 이인미 지도위원이었습니다.